네트 근처 오무쿠 마이토 앞으로 연결, 이소가이 소타. 조심스럽게 풀어가고 있는 아이스벅스.
그러니까 어제 경기에서 김원준 선수가 파워플레이에서 득점을, 그렇죠!
이종민!
한 번 더!
리바운드!
자, 제가 이현승 선수 얘기를 좀 꺼내려고 그랬거든요.
네.
아, 그랬는데 이현승 선수가 여기서 귀중한 선취점을 만들어냅니다.
오늘 경기의 선제골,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립니다. 이현승!
자, 리바운드 놓치지 않고 이현승! 여기서 귀중한 선취점! 이현승 선수가 어제 경기에서 예, 김원준 선수가 파워플레이에서 득점을 만들어냈지만 이후에 결정적인 승기를 가져오는 거는 이현승 선수의 두 번째 골이었거든요. 그 얘기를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이현승 선수가 여기가, 여기서 선취점을 만들어내면서 오늘의 승기 또한 이현승 선수가 먼저 가져오게 만들어주네요.
네. 기다렸다는 듯이 이현승 선수가 첫 골을 꽂아 넣었고 일 대 영 리드를 잡은 HL 안양입니다.